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테스트 서버 개판. 자, 얼마 전 일이죠? 저번에도 거상하다가 좀 읽었었는데, 자, 2018년 10월 8일 22시 57분 글 작성 시간입니다. 현재 테스트 서버 금일 10월 8일 초기화되어서 모든 캐릭터들이 신등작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신등작이란 조선 기준 이율복, 왕건 이 두 NPC를 퀘스트만 깨고 타 귀수와 섭취 후 다시 조선 귀수를 먹고 반복하는 것이다. 자, 여러분들 테스트 서버에서 왜 신등작을 하냐? 자, 우리 거상을 제대로 키우려면은 일단 신등 100이 돼야 돼요. 왜? 기린을 뽑을 수 있습니다. 신수를 뽑으려면. 그쵸? 100이 돼야 기린도 뽑고 사천왕도 뽑을 수 있어요. 신등 100이 돼야. 그래서 초반에 테스트 서버를 너도 나도 빠르게 키우려면은 신등 작업을 해야 돼요. leveling 필요 없어요. 무조건 신용 등급부터 올려야 되거든요. 퀘스트를 통해서. 그것이 바로 이율복과 왕곤을 통해서 NPC로 계속 같은 퀘스트만 25번 깨야 돼요. 그래야 이제 신등이 100이 되는데, 이 신등이 100이 되기 위해서는, 이 퀘스트를 깨기 위해서는 죽엽청주라는 시전에서 파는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예. 10개씩 필요하므로 약 250개가 필요하죠. 이제 죽엽청주 판매처는 가오슝, 수아오, 양조우, 윈린, 양탄, 진안, 화렌, 이제 후리라이, 이렇게 빨간색 표시가 된 이런 이제 중국 마을, 대만 마을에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 이걸 이제 250개씩 사서, 예, 하면 되는데, 이렇게 그 해당 마을을 직접 다 가봤습니다 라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죽엽청주 재고가 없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가오슝 없고요. 수아오 재고가 없습니다. 또 재고가 없습니다. 응, 재고 없어. 돌아가. 응, 니도 돌아가. 응, 돌아가. 응, 돌아가. 화렌 돌아가. 재고가 없고요. 예, 그렇습니다. 모든 재고가 없습니다. 테스트 서버 첫날 개판으로 흘러갑니다. 이 와중에 버젓이 유기자도 팔고 있습니다. 우리 유정씨, 반금년이, 그 다음에 한자는 모르겠고, 하여튼 이렇게 해서 개당 100만원, 150만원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판매 가격은 91원인데, 와, 정말 거상이에요. 거상. 예? 이것이 바로 진짜 거상 아니겠어요? 예. 미리미리 사두지. 가슴 아프구만요. 야, 죽엽청주 그러는 거 아니다. 싹쓸에서 시전 상인에 올려놨네. 올라왔네. 그래서 새벽 3시까지 기다려야 되나. 현재 테스트 서버 내에서 이 8개의 마을이 모든 재고가 없는 상황이면 이 와중에 유기전 개당 150에 팔고 있습니다. 장날이 되면 수량이 찬다고 하지만 첫날부터 이렇게 나오면 답이 없죠. 이거 그대로 고객센터에 보내고 답변이 어떻게 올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테스트 서버 어때요? 자, 이때가 이제 10월 8일 오픈하자마자 이랬고, 지금은 어때요? 지금 15일인데 답변 왔다고?
안녕하세요. 거상 고객지원팀입니다. 10월 8일부터 금일까지 확인하여 주겹청주로 매점 매석으로 이득을 취한 사항 모두 회수 조치하였습니다. <laughs> 다만 시전에 공지드린 사항, 단 사전에 공지드린 사항이 아니기에 아이디 제재 및 테스트 박탈은 어렵습니다. 아, 제재는 안 했대. 제재는 안 하고 회수했대. 아유, 개새끼 꼴 좋다. 어? <laughs> 회수했대. 개웃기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진짜 와, 별걸 다 한다, 그지? 테스트는 말 그대로 캐릭터 키워서 테스트하는 데인데, 테스업에서 근데 하시는 분들은 내가 느꼈는데, 테스업에서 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 성 먹는 재미, 약간 그 재미로 하시는 것 같아, 대부분. 이게 테스업에서 있잖아, 돈 버는 방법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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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박해. 용장도 있는데 용장보다도 저거야. 그 봉돌 쪼개고 공투 배우러 가는 거라고? 약간 진짜로. 진짜 공투 막 이런 거 엄청 진짜 비실비실하게 일어나고 그래. 현금 안 나가고 내 돈 안 나가고 진짜 게임 실력으로 어떻게 보면 지전 캐는 실력 있잖아, 테스업은. 그러니까 의미를 두는 게 아니라 그게 재밌어서 하시는 거야, 내가 봤을 때. 테스업에서 그게 재밌어서 하는 거라고. 지전 캐려고 하는 재미? 지전 캐서 그런 약간 실력 재미. 그런 재미로 하시는 것 같아. 10년 전 활용섭은 2, 3년에 한 번씩 초기화되던 시절이라 그런 거 아니에요. 성 먹는 사람들이죠, 돈 필요한 사람은. 하여튼 그래, 진짜로. 되게 그래서 법섭보다 훨씬 더 많이 싸우고 그래요. 물론 뭐 현금 유입이 안 돼 있는 것도 있겠지만. 넘어갈게요. 예.